계속 돌고래야, 돌고래. 아빠도
응. 그게 뭐야?
돌고, 돌고래.
아이, 물개라고 그랬잖아, 선생님이.
네.
응. 뭐라고?
물개.
응. 물개? 응, 혜민이 선생님도 좀 보고. 저게 뭐라고?
물개.
음.
되게 귀여운 물개요.
원배야, 이게 뭐야? 어. 민석이는 저게 뭐라고 그랬어?
뭐요?
이거, 물속에 다니는 거.
물개.
어. 민지야, 은지야, 안 재밌어?
물개.
응? 재밌어?
네.
재은이는?
네?
재은이는? 재밌어?
네.
어. 성희야, 저게 뭐라고?
나와!
응?
아, 바보 같아. 네. 아, 비보라서. 어, 비보! 비보라는 동물 있는데? 아, 있는다. 아, 우리 타고다! 나왔다! 나왔다! 선생님, 나, 선생님, 나 공부할 좀. 잠깐, 이거 보고. 아직도 세 했는데 아직도 안 나왔네. 하나, 둘, 셋.
돌고래쇼 보러 왔어? 어. 어, 조금 있으면 시작할 거야. 원배는? 응? 얘 누구야? 혜민이? 혜민아? 아미미? 뭐 보러 왔어? 응? 광이랑 뭐 보러 온 거야? 민석이는? 뭐 보러 왔어? 지금 뭐 할 거야? 응?
나 안 나와.
여러분, 우리 물개 친구들 여러분께 인사부터 드려보겠습니다. 차렷. 자, 씩씩하게 경례, 물개. 네, 이렇게 우리 두 친구 아주 멋있게 인사부터 드려봤는데요. 너무 닮아서 누가 누군지 모르시겠죠? 순서부터 한번 불러볼게요. 자, 포니 친구. 네, 이 친구가 바로 포니고요. 다음은 줄리.
네, 우리 둘리 친구 굉장히 씩씩하죠? 잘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 물개 친구들 멋진 몸매 자랑으로 이 시간 시작합니다. 둘리하고 포니, 자, 물구나무 준비, 힘차게 하나, 둘, 으랑차차. 에이, 선생님 이거 누워서 생선 먹기라고요. 오, 우리 둘리가 지금 너무 자신만만하는데 좀 더 어렵게 하는 게 좋겠어요. 네, 여러분 우리 둘리 이번엔 조금 난이도를 높여서 공을 코로 받고 다시 한번 물구나무를 서보도록 할게요. 자, 둘리, 공! 받아서, 하나, 둘. 아이고, 진짜 어렵다. 아이고, 여러분 참 잘했죠. 네, 이렇게 우리 둘리 친구 공을 코로 바꿔서도 아주 훌륭하게 물구나무 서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옆에 있는 포니 친구는요, 농구 선수가 되는 게 꿈입니다. 이번엔 여러분들 앞에서 농구 선수가 되기 위해서 매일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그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포니 출발! 자, 포니 긴장 풀고, 자, 힘차게 공! 받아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포니 몸통 회전 준비, 돌고. 네, 여러분 우리 포니 친구 농구 선수가 되기 이쪽은요, 우리 예쁜 여자친구 차순이와 김혜원 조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은요, 우리 씩씩한 남자친구 차돌이와 전돈수 조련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유, 금둥아. 네, 어, 우리 금둥이 친구 너무 긴장을 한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 제 앞에 있는 친구는요, 말썽꾸러기 막내입니다. 금둥이 잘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친구들 화이팅의 악수를 나눠봤으니까 멋진 시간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먼저 씩씩한 점프로 여러분께 첫 인사부터 드려보겠습니다. 정중하게 차렷, 경례. 자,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이렇게 우리 친구들 처음부터 아주 멋있게 인사를 드려봤고요. 이번에는 간단하게 준비 운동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우리 자유형부터 자, 준비, 출발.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물장구를 치면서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친구들 자유형은 너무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그럼 이번엔 좀 어렵게 배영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배영 출발. 네, 이렇게 우리 친구들 아주 멋있게 가볍게 준비 운동하는 모습 보여드렸는데요. 분위기가 조금 가라앉은 것 같네요. 여러분 분위기를 좀 바꿔보는 의미에서 테크노 댄스 다 아시죠? 우리 돌고래 친구들 멋지게 춤을 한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우리 춤 한번 춰보자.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 얘들아, 이제 그만. 파도라. 네, 우리 파도리 친구 오늘따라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친구들 춤추는 모습 보셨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묘기로 들어가서 농구 패스입니다. 힘차게 출발! 자, 얘들아, 정확하게 패스! 네, 이렇게 실수 없이 아주 멋지게 패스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우리 돌고래 친구들 왜 이렇게 몸매가 예쁜지 평소에 미용 세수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훌라후프 안에서 출발! 여러분, 우리 친구들 좀 응원해주세요.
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은 훌라후프를 이용해서 예쁜 몸매를 항상 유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몸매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살짝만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멋진 몸매 조금만 보여드려도 될까? 네, 이제 무대 위로 아주 힘차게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영차. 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은 꼬리를 이용해서 무대 위로 아주 힘차게 올라와 봤습니다. 입이 정처럼 생긴 태평양 돌고래입니다. 자, 들어가자. 네, 우리 돌고래 친구들 목소리가 얼마나 예쁜지 노래 한 곡 들어보세요. 노래 준비 시작! 네, 우리 사돌이가 잘했다고 칭찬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부터는요 장애물 묘기로 넘어가서 먼저 우리 예쁜 여자친구인 차순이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차순이 긴장 풀고 준비 출발! 자, 아주 씩씩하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링의 정중앙을 통과하는 아주 어려운 묘기를 선사할 텐데요. 잘 지켜봐주세요. 힘차게 하나, 둘, 점프! 네, 이번에는요 우리 남자친구인 차돌이가 출발하겠습니다. 차순이와 같은 방법으로 높이 점프하는 모습인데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점프! 네, 아주 멋진 모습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 다시 한번 우리 여자친구인 차순이가 출발하겠습니다. 차순이 출발! 네, 저희 쇼장에서 가장 몸집이 뚱뚱한 여자친구인데요. 새처럼 가볍게 장대 위를 날아보도록 할게요. 자, 차순아! 하나, 둘, 점프!
선생님도 좀 쳐다보고. 민주야. 원별이 뭐해? 과자 빨리 먹어야지.
할머니, 할머니 할 때 이렇게 보고 하는 거야? 여기 보고 하는 게 아니야.
그는 혼자 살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텃밭을 가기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할머니는 너무 힘들어 크게 한숨을 쉬고 있었어요.
아유, 텃밭을 갈기가 너무 힘들어.
아니야, 신동이야. 할머니를 지켜보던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음,
음, 음.
할멈, 내가 대신 텃밭을 갈아줄까?
아이고, 나랑 텃밭을 갈아주면 나를 잡아먹어도 좋지.
할멈, 그 말 정말이지?
아, 정말이지. 호랑이가 텃밭을 열심히 가면서 할머니에게 자꾸 물어봤어요.
할멈, 그 말 정말이지?
아, 정말이지.
이제 다 했다. 할멈을 잡아먹어야지. 어흥, 어흥.
호랑아, 할머니, 나 다섯 개나 먹은 다음에 나를 잡아먹으렴.
그래서 쯤이야. 알았어, 할멈.
호랑이는 어디가 흥분했어요. 문이 나를 열면 자꾸 발이 왔어요. 할머니는 텃밭을 잘 거두었어요. 겨울이 되고 둥지 날이 되었어요. 할머니는, 할머니는 팥죽을 수와 녹통을 다 놀았어요. 그때 알밤이 나타났어요.
알밤!
할머니, 할머니, 오늘 밤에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러 온단다. 팥죽 한 그릇만 주면 제가 할머니를 살려드릴게요. 그래. 알밤은 팥죽을 먹고 아궁이에 숨었어요. 그때 새똥이 왔어요.
할머니, 할머니 왜 울고 있어요?
오늘 밤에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러 온단다.
팥죽 한 그릇 주면 제가 살려줄게요.
그래.
하나도 못한다, 아, 여자구나.
호랑이.
새똥은 빡빡 그릇을 먹고 말 바다에 숨었어요. 그때 한 곳이 걸어오고 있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할머니, 할머니, 왜 울고 계세요? 오늘 밤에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러 온단다. 팥죽 한 그릇 제가, 제가 할머니를 살려드릴게요. 그래.
한숨 팥죽 한 그릇 먹고 부엌 선반 위에 숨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때 결국 공이가 왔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할머니, 할머니, 왜 울고 계세요? 오늘 밤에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러 온단다. 팥죽 한 그릇 주면 제가 할머니를 살려줄게요. 그래.
결국 옹이는 팥죽 한 그릇을 먹고 부엌 위에 숨었어요. 그때 멍석이 왔어요.
할머니, 할머니, 왜 울고 계세요? 오늘 밤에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러 온단다. 팥죽 한 그릇만 주면 제가 할머니를 살려줄게요. 네. 그래.
팥죽 그릇을 먹고 마당 구석에 숨었어요. 그때 이개가 왔어요.
뒤뚱 뒤뚱 뒤뚱. 할머니는 왜 울고 계세요? 오늘 밤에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러 온단다. 팥죽 한 그릇 주면 제가 할머니를 살려줄게요.
이개는 팥죽 한 그릇 먹고 부엌 뒤에 숨었어요. 그 알감이 알그 그때 호랑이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할멈을 잡아먹어야지. 할멈.
그때 하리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나서는 부엌 가까이에 다가갔어요.
아이 깜깜해. 불이 어디 있지?
부엌 마구니에 있지.
호랑이는 부엌으로 가서 아궁이 속을 들여다보았어요. 그때 아람이 뚝 튀어나왔어요.
에이,
뒤로 물러선 호랑이는 그만 공을 밟아 나와봤어요. 호랑이는 너무 아팠어요. 그때 송곳이 호랑이를 마구 찔렀어요. 도망가는 호랑이를 호랑이 돌돌 말고 불구덩이는 불구덩이는 콩떡콩떡콩떡 호랑이를 두근댔어요. 호랑이 때문에 호랑이 살려. 도망가는 호랑이 돌돌 말고
아이고, 내가 살았다.
친구들이 잘 먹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차렷, 차렷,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나가봐. 공주야, 다 같이 차렷, 다 같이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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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사발반 이용주입니다. 산하고 하늘하고 누가 누가 거품과 산하고 하늘하고 누가 누가 거품과 헤비해보라 가위가위보 헤비해보라 가위가위보 나무를 씌워줄게 나무를 씌워줄게 사나사나 이겨라 하나 둘 셋 넷 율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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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레이. 선생님 못 앉으겠어요.
자를 일종에다 그림을 그려주는 거야.
크게.
선생님 이름 써요?
그리고 요 위에는 그리지 마세요.
아니.
나중에 그림 먼저 그리면
막 구멍 뚫어질 거니까 대신 어디다가?
이름 먼저 쓰는데요.
여기 부분에다가. 알았죠?
나중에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알았어요? 네, 시작.
요 위에 부분은 만지지 마세요.
그 정말 잘 이거 너 안될것 같아.
어디? 어, 그렇지. 바꾸서 목을 뻥뻥 튕겨서 이렇게 그리는 거야. 알았죠? 할 수 있어요?
알았죠?
겁나 그치.
예, 선생님이 그럼 반일에서 이렇게 표시해 줄 거예요.
겁나
이삭이
자, 너는 여기가 앞에니까 여기는 그림을 그리지 마세요.
이삭이 선생님 네, 나와라.
여기 앞으로 그리고.
X 안 되면 그리면 안 돼.
음.
야, 정말.
선생님 그림 친구 이삭이도 그려 되나?
여기는 그림을 그리지 마세요. 선생님 모두 한 개씩 주세요, 대신.
이.
저 선생님 저기 들어있나 보다. 그 조크를 표현을. 여기는 그림을 그리지 마세요.
어, 쬐끄맣게 그리면
자, 여기 뒤에다가.
쬐끄맣게 그리지 말고 크게 그려.
요 안에 그리면 옷이 많은 게 많은 걸 한번 써요.
돼. 쬐끄맣게. 빨리 그려.
민혁이 와서 그려야지.
민혁아 해야지. 민혁 컵도 할 거야.
자, 여기는 그림을 그리지 마세요.
빨리 엉망진창.
대신에
응.
해봐.
그리세요.
손잡이는 나중에 선생님이 예쁘게 달아주실
요
여기는 선생님 안 돼.
거니까. 민석이도 와서 하고.
이름부터 먼저 쓰고요.
그림을 그리지 마세요.
아직 선생님 하면 안 돼. X 표시 해주셔야 되니까 알았죠?
어, 너희 주전자 친구들 그림 그려보세요. 이름 옆에다.
크게 그려, 그림. 조그맣게 그리지 말고.
그림 그리지 마세요.
크게 그려 그네로 친구들.
선생님, 뭐 같은 거 나오는데 어떻게 해요?
응, 괜찮아.
괜찮아요.
어, 괜찮아. 선생님 나중에 마르면 다 털어줄 거야. 여기는 그림 그리지 마세요.
그리고 그림 그려.
여기다가 그리세요.
네 그리고 싶은 거 그려.
나 또 그래요?
자, 그리고 싶은
응.
자, 다영아 여기.
그림 편하게 그려주세요.
나 빨리 그려야지.
그림보다 많이 크게
구름
그리세요.
그려주세요.
자, 그림 크게 크게
그려야지.
크게 이름부터 쓰세요, 그너리반 친구들.
그리세요.
네, 저는 사갈바 이영주입니다. 크기다. 제목 별, 별과 친구가 되고 싶어요. 펄쩍 뛰어도 밟지 않네요. 아, 깡총 뛰어도 밟지 않네요. 별과 친구가 되고 싶어요. 펄쩍 뛰어도 밟지 않네요. 별과 아, 별, 별, 좋아, 좋아. 사다리를 타고 오면 됐다 됐다 별이 내려와 박수하죠. 제목 손톱깎이. 손톱깎이는 안니 고장뿐이죠. 안니 두 개로 똑까똑까 먹죠. 똑까똑까 안니로 발톱도 발톱도 먹고 똑까똑 발톱도 먹지요.
제목, 제목 잠들 손가락을 꺽꺽 찔러내리면 나는 이런 생각에 따갑지 않은 품 앞에 제 아이들을 꼭 숨겨줘.